아, 지금 뽀각할 수 있는 게 셀리그 하나, 괴멸자 하나, 샤코는 뽀각하기 그렇지 않아요? 샤코, 샤코. 오늘 할배가 먹기, 내일 영밤이랑 창시 둘 다 먹기. 이야. 오, 뭐야. 나 빼고 다 나온다 지금. 미치겠다. 아, 뭐야, 타토님 별반지 드셨네? 아니 왜 저는 왜 안 나오죠? 여기 계신 분들 저 빼고 다 우버 고유 하나씩 먹었거든요. 왜 저는 안 나오지? 안 나온다, 안 나와. 이상하다. 안 나온다. 잡았죠? 어? 바지 투구? 바지 투구? 설마? 한번 기대해봐야 되나? 짠! 와, 안다리엘. 아니 그러면은 고유템 하나만 더 먹으면은 할배 제작을 가능한데? 할배. 자, 제발 고유 하나만 떠라. 획득하면 되나? 어? 투구 두 개. 설마 조리추 두 개는 아니겠지? 투구 두 개. 제발 제발. 샤코도 좋다. 안다리엘 뚜껑도 좋다. 짠! 아, 샤코 나왔다. 아, 팬더님한테 가야 될 샤코가 저한테 왔네요. 아, 근데 저는 왜 이렇게 샤코를 잘 먹어요? 자, 지금 샤코 두 개, 샤코 두 개, 그 다음에 개멸자 하나, 그 다음에 안다리엘 뚜껑 하나, 그 다음에 셀리그 하나, 이렇게 다섯 개를 뽀강을 시켜볼게요. 자, 벼락불 하나 나왔죠? 자, 또 벼락불 나왔죠? 개멸자. 자, 벼락불 또 나왔고, 안다리엘, 그 다음에 셀리그. 자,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서 제작을 하는데, 여기 변환에 가시면은 반짝이는 벼락불 여기 있죠. 여기서 이제 제작이 가능하죠. 여기서 하나빌 선택해가지고 요구 레벨이 육십이에요. 요구, 요구 레벨 육십. 그리고 제작 비용이 오천만입니다. 오천만. 어, 제작 비용도 엄하게 들어가죠. 자, 요거를 하나 제작을 합시다. 어, 하나비 맞죠? 아, 하나비 제작을 했습니다. 드디어 이거를 업그레이드. 다다다다다닥. 자, 업그레이드 했고, 요거
쭈빼기.
어! 오!
쭈빼기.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겠어요. 이제 알겠어요. 어, 오케이.
쭈빼기.
아! 오! 오!
쭈빼기.
아! <laughs> 씨. 오! 오, 설탕, 설탕, 설탕.
쭈빼기.
아! 차이 많이 나요.
어, 이렇게. 이게 더 낫다. 어. 그래야지 실, 씹힘이 없고 실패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자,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오! 오! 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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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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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잡은 거예요? 잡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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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다. 아, <laughs> 어, 잡았어. 어, 진짜 쫄깃쫄깃했다. 진짜. 아, 진짜 쫄깃쫄깃했다. 아.